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뭐냐면 엘이디 무드등인데요. 이 무드등을 여기 뒤에 설치하고 나면 모양이 식빵 모양으로 나온대요. 그래서 일명 식빵등이라고도 하는데요. 오늘은 이걸 설치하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사부!
왜?
아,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왜? 왜?
이거.
뭐?
이거요.
네가 한다며. 바빠.
아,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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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아, 진상. 이게 뭐 엘이디 등을 다는 거야?
네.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비자의 감고 나는 좋네 예전에
아, 이게 엘이디 등. 그리고 이렇게 공구 들어있네.
네.
어, 절연 테이프랑 공구랑. 오케이, 한번 해보자. 이게 트렁크를 열었을 때 요 등하고 연결이 되는 거야. 얘를 이렇게 제껴 빼서 어, 저기 선하고 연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 선하고 연결을 하는 거지. 어, 오케이, 오케이.
사부, 근데 이거 불 꺼놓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켜진 상태에서 위험한 거 아니에요? 등?
감, 감전되려나 이거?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잠깐만, 그러면 일단은 어, 요거를 빼는 상태로 하자.
음.
안 이쁘면은 어떡할래?
안 이쁘면요?
응.
그럼 반대로 이쁘면 어떡하실 거예요?
야, 이쁘면 나한테 그냥 고맙다 하면 되는 거지. 그게 내기가 되냐?
저 멍멍이가 저 짖는 거 보니까.
개소리 하지 말래?
네.
<laughs> 이걸 어떻게 설치하는지 보여주고 싶은 거잖아요, 영상에서.
네.
등 연결된 선 여기 있어요, 이렇게. 어?
음.
여기에다가 얘네를 연결을 하는 거예요. 연결을 해서 이제 트렁크를 열 때 불이 들어오게 하는 그런 건데, 아마 얘가 플러스 선일 거고 하얀 게 마이너스 선일 거예요.
네. 알겠어요. 네.
얘도 마찬가지로 요 빨간 게 마이너스 선일 거고, 요 초록, 아니 빨간 게 플러스일 거고 이 초록이 마이너스일 거란 말이야.
네.
이걸 한번 접지를 해보는 거야, 일단. 불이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오!
오.
오! 자, 발 찍어. 자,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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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오케이?
네, 네.
또 솔직히 말해.
뭘요?
이거 살 때부터 나한테 시키려고 산 거지.
저요?
응.
아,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었는데 어떻게 저렇게 사다 보니 그렇게 됐네요.
응. 요렇게 빠져나와야 되는 거야. 연결해서 이렇게 빠져나오니까 이 선이 요 안, 요 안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야겠지, 그지?
음. 네.
어, 근데 보면은 이 기존의 이 선은 짧단 말이야.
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연장선이 있더라고. 이 연장선을 여기다 연결을 해줄 거야. 자, 여기 보면은 이 빨간 선은 빨간 선끼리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야. 이 하얀 선하고 검정 선하고 두 개를 연결을 해.
네.
자, 그리고 얘네를 이 전기 테이프로 어, 감아줘야 돼. 안 감아주면은 어떻게 되겠어?
전기 오르죠.
피카츄 되는 거야. 에?
네.
미안해.
몰라. 나도 지금 요거는 전문가가 아니어갖고 잘 몰라. 그냥 어서 주워 들은 걸로 하는 건데, 이거 하고는 차에 불나도 상관없잖아.
예?
<laughs> 차에 불날 수도 있어. <laughs> 나 진짜 몰라. <laughs>
이거 웃음 나와요?
아니, 야, 뭐, 모르는 걸 네가 해달라 했는데 어쩌냐. 요, 요, 요게 빠진다고. 자, 얘를 저 안쪽으로 이쪽으로 넣어줄 거야. 어, 오오오, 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네.
빨간색 피복 벗긴데 보이지?
네.
보여?
네.
자, 이쪽에다가 얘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얘가 여기 딱 닿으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거야. 그지? 어.
오, 네네. 싸워도 막상 하니까 재밌죠? 이게 막상 이렇게 선 연결하고 막 불 들어오는 거 보니까 막 희열이 느껴지지 않아요? 막 내가 해냈다는 막 성취감 이런 거 안 느껴져요?
아니. 자, 이 전기 테이프를 감아줄 때는, 자, 꼼꼼하게.
네.
자, 이 전문가들이 볼 때는 조금 안 걸릴 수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누구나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지금 보여주는 거잖아, 우리는. 그럼 얘를 안에다 넣고, 선은 선 이렇게 안에다 넣어. 딱 넣어주고, 얘는 다시 꺼내서 쭉쭉 넣어주고, 안으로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 그지? 이거 뺐던 거를 다시 이렇게 껴.
음.
자, 끼면 이제 선이 안 보이지?
네.
이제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돌아갖고 얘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 이 고무 틈에다가.
아, 네.
오케이? 자, 자, 고무를 벌려서 안쪽 이런 식으로.
음.
야, 하고 나면 이쁘겠다, 잉?
이런 등은 그 왜 캠핑 다니는 분들 있잖아요.
응. 응.
그분들 많이 하겠다. 차, 차로 캠핑 다니시는 분들.
그치. 차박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괜찮은 감성 있지?
그쵸. 갬성템이지, 이런 거.
응.
진짜.
안녕하세요. 거기서 뭐해?
아, 이게
응.
여자가 하긴 좀 힘든 게, 아, 이게 고무가 너무 세가지고, 아, 진짜 손가락 끝이 되게 아프다.
응. 너무 아파?
네. 아.
됐어. 일단 스톱.
네.
여기 검색했을 때 이거 남는 거 자르드나?
모르겠는데.
이거 남잖아. 잘라?
그러다가
물론 내 거 아닌데 뭐. 자른다.
아!
자른다, 자른다. 진짜 자른다. 진짜로.
아, 그러다가 이거 꺼지면 어떡해요? 그럼 폭망하는 건데?
간다.
네.
진짜 간다.
네.
아! 오.
오.
됐어. 쉽네. 오케이, 오케이. 좋으냐?
네, 짱 좋아요.
이쁘긴 하다.
누가요? 제가요?